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안재현팀장입니다. 오늘 1분 중고차 추천 차량 현대 그랜저IG 2.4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2018년형 13만 9천 킬로, 현재가 1470만원이고요. 무난한 검정색입니다. 장거리 위주로 타신 차량이고요. 상품화 광택 완료되었습니다. 휠 흠집 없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70% 이상 남았고요. 13만 9천 킬로입니다. 전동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고요. 엔진룸 깨끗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후측방 감지기 VDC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가죽 상태 좋습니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풀 오토 에어컨, 오디오 들어가 있고요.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가죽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사용감 적습니다. 2열 송풍구 들어가 있고요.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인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장거리만 뛰신 차량이기 때문에 상태 자체는 좋습니다. 관리도 잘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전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스타트 버튼, 스마트 키, 에어백 다 들어가 있습니다. 더 자세한 옵션은 댓글 참고하시고요. 성능 기록부입니다. 현재 차량 튜닝 특별 이력은 없습니다. 용도 변경 있고 렌트 이력은 있었습니다. 외판 교환은 있는데요. 운전석 뒤엔다, 운전석 뒷문짝, 조수석 뒷문짝 교환은 있습니다. 수리 완벽하게 끝났고요. 현대 그랜저IG 2.4 GDI 프리미엄 모델 추천드렸습니다. 장거리 위주로 타시면서 렌트, 장기 렌트 이용하셨던 것 같고요. 저렴하게 그랜저 2.4 프리미엄 모델 필요하신 분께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